1. 30 마이크로패럿과 40 마이크로패럿의 콘덴서를 병렬로 접속한 후 100V의 전압을 가했을 때 전 전하량은 몇 C인가? 4. 70 곱하기 10-4. 2. 자체 인덕턴스가 L1, L2인 두 코일을 직렬로 접속하였을 때 합성 인덕턴스를 나타내는 식은 3. L1 플러스 L2 플러스 마이너스 2M. 3. 24C의 전기량이 이동해서 144J의 일을 했을 때 기전력은 3. 6V. 4. 전류의 발열작용과 관계가 있는 것은 1. 줄의 법칙. 5. 단상 전력계 2대를 사용하여 이전력계법으로 3상 전력을 측정하고자 한다. 두 전력계의 지시값이 각각 P1, P2이었다. 3상 전력 P를 구하는 식으로 옳은 것은 4. P는 P1 플러스 P2. 6. 출력 P의 단상 변압기 2대를 V결선한 때의 3상 출력은 2. 3P. 7. I는 3SIN 오메가 T 플러스 4SIN로 표시되는 전류의 등가 사인파 최대값은 4. 5A. 8. 4 곱하기 10-5C와 6 곱하기 10-5C의 두 전하가 자유공간의 2m의 거리에 있을 때 그 사이에 작용하는 힘은 2. 5.4N 반발력이 작용한다. 9. 그림에서 평형 조건이 맞는 식은 1. C1R1은 C2R2. 10. 공기 중에서 플러스 M의 자극으로부터 나오는 자기력선의 총수를 나타낸 것은 3. M유형. 11. 어떤 저항의 전압을 가하니 전류가 흘렀다. 이 회로의 저항을 20% 줄이면 전류는 처음에 몇 배가 되는가? 3. 1.25. 12. 코일의 자체 인덕턴스와 권수의 관계로 옳은 것은 2. LN2. 13. 다음 중 비유전율이 가장 큰 것은 4. 산화티탄 자기. 14. 전자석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전류를 많이 공급하면 무한정 자력이 강해진다. 15. 기전력 1.5V, 내부 저항이 0.25인 전지 5개를 직렬로 연결하고 이를 단락하였을 때의 단락 전류는 3. 7.5. 16. 그림과 같이 R1, R2, R3의 저항 3개를 직병렬 접속되었을 때 합성 저항은 1번. 17. 파이 6은 몇 도인가? 1. 30도. 18. 2F, 4F, 6F의 콘덴서 3개를 병렬로 접속했을 때의 합성 정전 용량은 몇 F인가? 4. 12. 19. 200V 500W의 전열기를 220V 전원에 사용하였다면 이때의 전력은 4. 605W. 20. 도면과 같이 공기 중에 놓인 2 곱하기 10-8C의 전하에서 2m 떨어진 점 P와 1m 떨어진 점 Q와의 전위차는 몇 V인가? 2. 90V. 21. 대지전압 150V 초과 300V 이하인 저압 전로의 절연 저항의 몸값은 얼마 이상인가? 2. 0.2. 22. 전압 변동률이 적고 자여자이므로 다른 전원이 필요 없으며 계자 저항기를 사용한 전압 조정이 가능하므로 전기화학용, 전지의 충전용 발전기로 가장 적합한 것은 3. 직류 분권 발전기. 23. 병렬 운전 중인 동기 임피던스 5옴 2대의 3상 동기발전기의 유도기 전력에 200V의 전압 차이가 있다면 무효순환 전류 A는 3, 20.
24. 인버터란 2. 직류를 교류로 변환. 25. 위극의 직류 발전기에서 코일변의 유효 길이 AM, 공극의 평균 자속밀도 BWBM2, 주변 속도 Vm 매초일 때 전기자 도체 한 개에 유도되는 기전력의 평균값은 EV는 1, 2는 BLVV. 26. 권수비 30인 변압기의 저압측 전압이 8V인 경우 극성 시험에서 가극성과 감극성의 전압 차이는 몇 V인가? 2, 16. 27. 다음 중 turn-off가 가능한 소자는 1. GTO. 28. 삼상 유도전동기의 회전 원리를 설명한 것 중 틀린 것은 2. 회전자의 회전 속도가 증가하면 슬립도 증가한다. 29. 직류 분권발전기를 동일 극성의 전압을 단자에 인가하여 전동기로 사용하면 1. 동일 방향으로 회전한다. 30. 변압기 절연물의 열화 정도를 파악하는 방법으로서 적절하지 않은 것은 3. 접지저항 측정. 31. 변압기의 퍼센트 저항 강하가 3%, 퍼센트 리액턴스 강하가 4%이고 역률이 80% 이상이다. 이 변압기의 전압 변동률 퍼센트는 2, 4.8. 32. 병렬 운전 중인 두 동기 발전기의 유도 기전력이 2000V 위상차 60도, 동기 리액턴스 100옴이다. 유효 순환 전류 A는 2, 10. 33. 송배전계통에 거의 사용되지 않는 변압기 3상 결선 방식은 2, YY. 34. 삼상 동기발전기에서 전기자 전류가 무부하 유도기 전력보다 파이헤드 앞선 경우의 전기자 반작용은 2. 증자작용. 35. 직류 전동기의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가동 복권 전동기는 기동 시 역회전할 염려가 있다. 36. 삼상 동기 전동기의 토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공급 전압 크기에 비례한다. 37. 다음은 삼상 유도전동기 고정자 권선의 결선도를 나타낸 것이다. 맞는 사항을 고르시오. 2. 삼상 사극 Y 결선. 38. 동기 발전기의 난조를 방지하는 가장 유효한 방법은 2. 제동 권선을 자극면에 설치한다. 39. 직류 발전기에서 계자의 주된 역할은 2. 자속을 만든다. 40. 계전기가 설치된 위치에서 고장점까지의 임피던스에 비례하여 동작하는 보호계전기는 2. 거리 계전기. 41. 자가용 전기설비의 보호계전기의 종류가 아닌 것은 4. 부족 전류계전기. 42. 애자 사용 공사에서 전선의 지지점 간의 거리는 전선을 조형재의 위면 또는 옆면에 따라 붙이는 경우에는 몇 cm 이하인가? 2, 2. 43. 불연성 먼지가 많은 장소에서 시설할 수 없는 옥내 배선 공사 방법은 3. 두께가 1.2mm인 합성 수지관 공사. 44. 펜치로 절단하기 힘든 굵은 전선의 절단에 사용되는 공구는 3. 클리퍼. 45. 연선 결정에 있어서 중심 소선을 뺀 총수가 2층이다. 소선의 총수 N은 얼마인가? 3. 19. 46. 사용전압이 440V인 삼상 유도전동기의 외암 접지 공사 시 접지선의 굵기는 공칭 단면적 몇 mm 이상의 연동선이어야 하는가? 1. 2.5. 47. 교류 차단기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2. HS12. 48. 옥내 배선 공사 작업 중 접속함에 쥐꼬리 접속을 할 때 필요한 것은 2. 와이어 커넥터.
49. 일반적으로 학교 건물이나 은행 건물 등의 간선의 수용률은 얼마인가? 3. 70%. 50. 사용전압 15kV 이하의 특고압 가공전선로의 중성선의 접지선을 중성선으로부터 분리하였을 경우 1km마다의 중성선과 대지 사이의 합성 전기저항 값은 몇 옴 이하로 하여야 하는가? 1. 30. 51. 저압 크레인 또는 호이스트 등의 트롤리선을 애자 사용 공사에 의하여 옥내의 노출 장소에 시설하는 경우 트롤리선의 바닥에서의 최소 높이는 몇 m 이상으로 설치하는가? 4. 3.5. 52. 계기용 변류기의 약호는 1. CT. 53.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에서 다른 지지물을 거치지 아니하고 수용장소의 인입선 접속점에 이르는 가공전선을 무엇이라 하는가? 3. 가공인입선. 54. 간선에서 접속하는 전동기의 정격 전류의 합계가 100A인 경우에 간선의 허용 전류가 몇 A인 전선의 굵기를 선정하여야 하는가? 2. 110. 55. 동전선의 직선 접속은 몇 mm 이하의 전선이어야 하는가? 2. 6. 56. 관을 시설하고 제거하는 것이 자유롭고 점검 가능한 은폐 장소에서 가요전선관을 구부리는 경우 곡률 반지름은 2종 가요전선관 안지름의 몇 배 이상으로 하여야 하는가? 4. 3. 57. 5구용 비닐절연전선의 약호는 1. 5W. 58. 경질 비닐 전선관 일본의 표준 길이 M은 3. 4. 59. 차량, 기타 중량물의 하중을 받을 우려가 있는 장소에 지중선로를 직접 매설식으로 매설하는 경우 매설 깊이는 4. 120cm 이상. 60. 토지의 상황이나 기타 사유로 인하여 보통 지선을 시설할 수 없을 때 전주와 전주간 또는 전주와 지주간에 시설할 수 있는 지선은 2. 수평지선.